Hi! 리비입니다. 오늘은 와, 와, 짱 무서워. 하뚜하뚜 떡볶이 도로시맛입니다. 와, 이거를 요청을 많이 해주셨는데 무서워서 못 먹고 있었거든요. 네, 도전을 해보게 됐습니다. 일단 밥 먹기 전에 위장약을 하나 먹긴 했고요. 우유랑 그리고 김밥, 살기 위한 튀김 등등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아, 한국 당면 넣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맛을 만들 때도 한 번도 소스도 안 먹어봤어요. 왜냐면 매는 나눠 맞으면 아파요, 여러분. 알죠? 한 번에 맞아야 돼. 지금 처음 먹어보겠습니다. 아, 우유. 어, 떨려. 오, 약간 고춧가루 맛으로 되게 깔끔하게 맵고 단맛은 거의 없는데 조금 감칠맛 같은 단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아, 맵다. 먹자마자 오네. 처음 딱 한 입에 들어갔을 때는 맛있다는 느낌이 강했거든요? 매운맛이 삼키자마자 옵니다. 음. 김밥. 아이고. 떡. 어, 근데 맛있게 매워요, 여러분. 맵긴 매워요. 이거 위장약 안 먹었으면 좀 죽었을 거예요.
만두. 음. 음. 근데 제가 오래 졸여서 매운맛이 좀 날아간 건지 제가 막 그렇게 무서워서 벌벌 떨 정도로 맵진 않아요. 저는 이거 되게 맛있게 매워요. 일단 맵긴 매워요. 온 입안이 다 매운맛이 감도는데 약간 즐거운 매움? 식도가 맵긴 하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일단 계속 매워요. 여기에 제가 원래 후... 와, 이거 다 먹고 나서 맵다. 진짜 처음에 먹었을 때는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단맛 덜하고 마늘맛, 감칠맛 나는 맛있는 국물 떡볶이 같아요. 근데 이게 식어도 맵고 지금 땀나거든요? 처음에 먹었을 때보다 계속 먹으면서 점점 더 이렇게 올라오는 맛이라 <clears throat> 이게 뜨거운 걸로 매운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매워요. 근데 좀 맛있게 매워서 기분은 덜 나쁜데 맵습니다. 네, 그러면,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려요. 오늘은 여기서 끝!